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간날 때마다 만들고 있는 안드로이드용 여행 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상식이 여행지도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당분간 사용자가 없지만 내년을 위해서 열심히 예쁘게 다듬고 있습니다. 다양한 여행앱이 이미 있지만 만든 이유는 제가 몇몇 여행앱을 사용해봤지만 불필요한 기능과 사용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제가 작년에 첫 태국 여행할 때 사용하려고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름이 이제 상식, 이 여행지도는 상식닷컴에서 이제 그냥 아이디어 얻어서 상식이 해서 부르기 쉽게 했고요. 색깔은 화이트와 골드를 사용합니다. 로고는 마땅한 아이디어가 없어서 그냥 상식닷컴으로 이제 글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디자이너 없이 저 혼자 작업해서 디자인은 그냥 그렇습니다. 기능에 충실한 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앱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은 이렇게 도시별로 선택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처음에는 얼마 없었는데 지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뿌듯합니다. <laughs> 제가 실제로 가본 도시도 있고 그렇지 않은 도시도 있습니다. 매년 가봐야겠죠. 어디로 가볼까요? 태국 방콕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면은 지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방콕이 맞는지 여기 적혀있죠. 방콕이라고. 태국이 맞는지 타일랜드 보이죠? 자, 이제 관광객 입장에서 가볼 만한 장소를 제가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광고가 있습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장소별로 적절하게 아이콘을 제가 적용을 시켰습니다. 아이콘이 좀 촌스럽지만 파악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뭐 사진기는 뭐 가볼 만한 곳에서 사진 찍는 곳으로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쇼핑백은 뭐 쇼핑하는 곳, 그 다음에 상어는 뭔가 아쿠아리움 뭐 그렇게, 그 다음에 저기 뭐죠 이거 칵테일은 뭐 마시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아이콘은 이제 flaticon.com에서 구매했습니다. 처음에는 다 아이콘을 만들까 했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포기를 했습니다. 어디를 클릭을 해볼까요? 여기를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짜뚜짝 주말 시장이네요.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지도 아이콘이 있죠. 오른쪽 제일 밑에 이걸 누르면 구글 지도 앱으로 연결이 됩니다. 찾아갈 때 내비게이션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주 편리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터치를 한 번 더 하면은 자세히 보기 화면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자, 360도 이미지가 이제 먼저 있습니다. 여기 어떤 곳인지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죠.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더 내려가면은 짧지만 핵심 내용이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내려가면은 홈페이지 리뷰 및 위치 보기, 그 다음에 아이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블로그 아이콘이 있죠. 이걸 누르면 각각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 유튜브로 연결이 되고요. 이 시장 관련된 유튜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블로그도 잘 정리된 블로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정에 추가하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본인 여행 스케줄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다시 지도로 돌아와서 오른쪽 위에 리스트로 보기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지도 대신 이렇게 리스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디를 하나 클릭해 볼까요? 카오산거리. 이렇게 해서 360도 여기도 사람이 엄청 많죠. 그리고 이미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악어고기도 팔고 있네요. 자, 내려가서 여기도 일정에 추가하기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하나 하겠습니다. 어디를 하냐면은 아이콘 시암 해서 여기 하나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아주 엄청나죠. 일정에 추가하기 했습니다. 자, 다시 지도로 돌아와서 오른쪽 위에 일정 짜기가 있죠. 일정 짜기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제가 일정 넣기 한 장소 3개가 이제 보이죠. 여기에서 지도로 저장한 장소 보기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1, 2, 3 이렇게 나옵니다. 순서대로 제가 저장한 장소가 나오는 거죠. 여기서 삭제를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제 당기면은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순서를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를 길게 누르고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순서 저장하시면은 저장이 됩니다. 카오산 거리가 이제 1순위 제일 위에 있죠. 그러면은 1, 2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세 번째 거는 삭제가 되었죠. 자, 그리고 장소가 이제 제가 저장한 장소가 이제 있는데 그 장소 대신 직접 장소를 찾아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워낙 장소가 많고 사람마다 가고 싶은 장소가 다르니까요. 그러면 직접 장소 찾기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 화면이 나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장소 저장은 첫 번째는 직접 검색, 그 다음에 마커를 드래그, 이렇게 드래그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해당 장소를 이렇게 터치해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편한 방법으로 저장하시면 되겠죠. 참고로 참고가 아니고 저는 주소를 직접 검색하는 걸로 위에 있죠. 이걸 누르면은 구글에서 이제 제공하는 Places API인데 이제 유료라서 무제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비용이 많이 나오죠. 하루 한도가 제가 정해 두었기 때문에 에러가 나면은 기다렸다가 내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디를 해볼까요? 한글보다는 영어로 하는 게 아마 검색이 잘 될 겁니다. 아시아틱 The Riverfront 이거를 누르면은 맞는지 뭐 대충 보시면 되겠죠. 여기에 맞다면은 이걸 누르고 터치해서 일정 만들기 이걸 한 번 더 터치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뭐 아무렇게나 A, B, C, D, E, F, G 네 내용을 넣고요. 그 다음에 카테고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 좀 보기가 힘들죠. 순서를 아이콘을 넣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일정에 추가하기 하면은 이렇게 세 번째에 저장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지도로 저장한 장소 보기 하면은 네, 세 번째 여기 있죠. 아시아틱 네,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아직 사실 더 개발을 해야 돼서 개발 중이라 어떤 기능을 더 넣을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일정은 지금 서버 말고 휴대폰에 저장이 됩니다. 서버에 저장하는 기능을 뭐 구현해서 친구랑 같이 스케줄 짜는 기능을 만들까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산 기능도 넣고 날씨, 환율 API를 이용해서 필요한 정보를 뭐 또 제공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수정을 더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정보 보기 하면 아까 전에 이쪽으로 넘어가고요. 여기까지 네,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영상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